근데 저는 성격 정도가 아니라 저희 엄마는 이제 최근에 남편하고 싸울 일이 한 번도 없었는데 최근에 조금 다툼이 있어서 처음으로 엄마한테 제가 전화를 한 적이 있어요.
어. 어.
이게 남편이 평소에는 참 맑고 순하고 곰인데 음. 술을 먹으면 어? 여기서 그 포인트가 아닌 곳에서 굉장히 조금 진지해져요. 되게 핀 조명 있는 것처럼 갑자기 어떤 이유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어.
어.
그런 게 한계가 있어요.
어어.
그래서 그때도 이제 조리원 동기들 모임이 있어가지고 애기들 사진 찍고 근데 조리원 동기들 남편들도 이제 쉬는 그 날일 때가 몇 분이 오셨더라고요.
어, 조동, 조동.
그래서 또 이제 술을 마시게 된 거예요.
어.
근데 저는 술을 한 잔도 못, 못 마시니까 어 내가 운전할게.
조리원 동기야.
너 그동안 육아로 힘들었으니까 마셔라 해서 이제 마신 거죠. 이제 차에 타서 이제 열심히 집에 왔어요. 근데 주차장에 도착을 했는데 뒷자리에서 이제 딸 양말을 이제 벗겨놨더라고요.
응.
그래서 아 이거 양말 신겨줘. 애기를 안고 있으니까 양말 좀 신겨줘 했더니 아 그냥 가재요.
응, 응.
그래서 아니야 엄마한테 혼나니까 신겨줘 했더니 갑자기 핀 조명이 뚝 떨어지더라고요.
응. 어.
왜 계속 어머니 눈치를 보면서 왜 그렇게 언제까지 사십인데 그렇게 할 거야?
어머.
이런 거야. 갑자기.
어.
아니 눈치가 아니라 애가 추워 이렇게 한 거야. 애가 춥다고 파, 발이 파랗다고 이렇게 한 거야.
어.
그러니까 예.
근데 이미 마음은 상했네.
게다가 사십에 너무 화가 났어요. 그 사십을 알고 있다는 사실에.
어어.
아, 사실이니까.
평소에 사십,
사실은 사실인데.
그때 남편은 몇 살이었는데?
삼십이잖아요.
아, 십육 살이구나.
네. 그러니까 사십에 너무 화가 나서 아니 몰라 몰라 하고는 이제 저는 이제 왔어요.
어.
그리고 이제 집에서 한마디를 안 했단 말이에요.
어떡하지?
저는 그 다음날 새벽에 일이 있어서 들어와서 딱 누웠는데 잠이 와요, 화가 나서.
음.
그래서 사십이라고 그랬는데.
아, 근데 갑자기 딱 소리가 나요.
뭐야?
캔맥주 따는 소리가 나요.
아.
그러더니 음, 또 노래를 부르면서 예, 살다가 살다가 하면서 막 마셔.
본인은 화가 안 났네.
근데
그래도 다행이다. 난 참 바보처럼 살았던 안 부른 게.
너무 화가 나. 그 가사가 더 화났어요.
어,
살다가 살다가 뭐 있잖아요.
이런 경우 처음이다, 요.
지칠 때, 어, 너, 너.
예, 지칠 때 이거 있잖아요. 아, 내가 너, 쟤 진짜 나랑 살기 싫나 생각도 들고.
난 참 바보처럼 살았어요.
그날 진짜 잠이 안 왔어요.
그것보다 낫지.
어.
그리고 그 다음날 스케줄 가서 엄마한테 전화했죠. 엄마, 나 힘들다.
오.
음.
이런 이런 일이 있었다. 어. 근데 바로 끊어봐 하더니 아 그래서 혼날, 혼낼라고 그러나 하더니 남편한테 전화를 했더라고요.
어. 어, 뭐라고?
그러면서
어, 뭐라고?
그러면서 승, 어, 승열아, 어떤 이유에서든 영희가 <laughs> 구 잘못했고 네가 일 했을 거야.
응. 아.
영희는 정말 쓰레기야. <laughs> 성격이 엄마가 생각해도 재활용이 안 되는 애야.
무슨 소리.
그러니까 너가 항시 좀 이해를 하고 힘들다, 못 살겠다 싶을 때는 자기한테 얘기하래. 법원을 같이 가주고. <laughs> 차라리 내 성격을 디스하는 게 낫지 법원을 장모가 같이 가준다는 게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.
사위하고?
내가 운전해줄게.
갑자기 남편이 오더니 어머니가 법원 같이 가자 했어 이러고 어, 내가 앞으로 잘할게 이렇게 된다니까요.
야, 너무, 이게 너무 극단적이라.
이게 더 화가 나더라고요.
야.
어머니는 고단수야, 고단수.
어.
섭섭하다.
아니.